안녕하세요. 벨라입니다. 지금 저희 아이는 조용히 책을 보고 있는 중이에요. 오늘은 우리 아이들의 올바른 독서 습관을 길러줄 수 있는 프뢰벨 리딩 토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프뢰벨 리딩 토탈에는 5가지 독서 사이클이 있는데요. 독서 습관을 길러주는 자기주도 독서 사이클에는 생각 열기, 독서하기, 독서 확장, 독서 퀴즈, 표현 활동이 있습니다. 프뢰벨 리딩 토탈은 책과 함께 이렇게 탭으로 볼 수 있었는데요. 프레벨에서는 국내 최초 IB 창의 융합 교육을 도입했다고 해요. IB 창의 융합 교육 과정에는 융합 지식, 자기주도적 탐구, 창의 활동으로 나눠지고요. 언어, 사회, 수학, 예술, 과학, 인성, 체육 등 IB 학제와 국내 교육 과정 중심의 연령별 학습 주제 커리큘럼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이랑 이렇게 같이 책을 본 다음에요. 책을 읽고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고 확장하게 하는 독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동물은 어떻게 생겼나요?
좋아요.
후 창의융합 표현 활동이 정말 좋더라고요.
이거 타요.
눌러봐요.
역량 다지기, 독서 퀴즈, 융합 톡톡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동물 다 좋아해요.
동물 다 좋아해요.
아이의 생각을 표현하고 읽은 책도 또 읽고 싶다며 반복해서 읽는 것도 가능해졌어요.
그래서 가요 엄청 좋아해요. 좋은데 이거 선물 주고 싶어요. 얘들한테.
선물 주고 싶어요?
네.
무슨 선물 주고 싶은데요?
네. 아니요, 우리 장난감이요.
장난감이요.
응, 보물 사주면요. 보물 줄 거예요.
보물을 줄 거예요. 납작한 오리의 부리를 찾아 알맞은 색으로 칠해보세요.
요즘은 AI 시대라고 하잖아요.
납작한 그거야?
그러면 AI가 모든 걸 한다면 인간은 뭘 해야 할까요?
어.
AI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 아이들은 AI가 하지 못하는 창의 융합을 키워주는 독서가 필요합니다.
응. 어우, 잘했어. 다음.
책을 많이 읽는다고, 수준이 높은 책을 읽는다고, 책을 빨리빨리 읽는다고 좋은 건 아니더라고요.
뭐야? 오, 잘하는데? 오.
많이 읽기보다는 제대로 올바른 독서의 방향이 중요하죠. 그리고 자신의 수준에서 재미있게 읽을수록 독서 능력이 향상된다고 합니다. 천천히 책을 읽으며 자신만의 방법으로 개념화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이렇게 독서의 교육의 중요성을 이야기하는 곳은 많지만 발달에 맞는 커리큘럼 기반의 수준별 독서 교육은 부재한 상황입니다. 어휘량이 급증하고 뇌의 외형적 발달이 거의 완성되어 성인과 같은 수준이 되는 만 12세 무렵까지는 자기주도 독서 습관을 꼭 들여야 할
얘는 뽀뽀해줘.
음.
얘는 가요.
골든타임이라고 합니다.
누구지게?
프뢰벨 리딩 토탈의 자기주도적 독서
무슨저요?
웃음소리야?
습관이 잘 잡힌다면 어휘력, 이해력, 추론적, 비판적
왜?
음.
사고력, 창의융합 사고력의 교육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엄마와 아빠 하마는 한숨을 크게 쉬었어. 엄마 아빠가 왜 한숨을 쉬시지?
하마 삼형제는 엄마 하마에게 가서 물었어. 엄마, 무슨 일 있으세요? 아빠가 혼자서 일을.
할 일을 정리할게.
그럼 나는 설거지를 할게. 잠시 뒤 집안이 무척 소란스러워졌어.
요즘처럼 아이들과 집에 있는 시간이 많을 때 TV나 스마트폰으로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걸레질을 하던 첫째 하마가 철퍼덕 미끄러졌어. 설거지를 하던 둘째 하마는 쨍그랑 접시를 깼고.
프뢰벨은 제품 무료 체험은 물론이고요. 교사와 1대1 수업 무료 체험도 가능한데요. 1대1 무료 수업 체험은 타사에는 없더라고요. 아이와 함께 수업 무료 체험도 해보시면서 독서 습관을 잡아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